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은 나침반이다. 과거에 그동안 축적됐던 데이터들이 의미하는 바를 우리 기업들이 전혀 알지 못했고요. 저희가 항해를 할 때 뭐 안개 속을 나아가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희가 나침반을 제시하듯이 실제로 우리가 과거에 했던 부분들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고 무엇이 필요하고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해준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나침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 천구백팔십구 년서부터 올해로 삼십 년 차이고요. 저희가 지난 삼십 년 동안 국내 진단평가를 기반으로 해서 컨설팅을 해온 전문 기관으로서 어, 그간의 많은 기업들과 함-, 성장을 같이 도모해온 기업입니다. 그 진단평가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경영활동 전반에 대한 진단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활용한 솔루션은 저희가 제조 경쟁력 강화를 위한 솔루션을 저희가 활용을 했고요. 특히 그 관점에서 기업에게 꼭 필요한 부분들의 네 가지 부분들을 저희가 올해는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뭐 수요 예측이라든지 적정재고 산출, 품질 관리, 그다음 뭐 납기 관련된 지원 사업들, 이런 유형별 지-, 그 분야 중에서 저희가 특화하여서 진단 그 솔루션을 구성을 하였고요. 특히 기업에 맞는 그 데이터를 위해서 특히 최근에 빅데이터 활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 기본적으로 파이썬 프로그램을 통해서 기업들의 데이터들을 분석하는 역할을 함께 진행했습니다. 그 뭐 민원 서비스를 발급하는 이제 키오스크 제작 기업인데요. 그 키오스크 산업이 최근 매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 급성장하는 이제 최신 트렌드에 맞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기업에서 고민은 뭐냐면 과거에는 그 없었던 이제 주문이 늘어나면서 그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히 에이에스 처리에 대한 상황들이 지금, 지금은 새로운 고민으로 이제 안게 되어 있었는데, 이번 데이터 바우처를 통해서 과거의 그런 에이에스 이력을 바탕으로 먼저 찾아가는 이제 서비스로 바꿀 수 있는 저희가 방향을 제시를 해드렸고요. 특히 어떤 기업들은 이제 정확한 재고 산출이 생산량이라든지 판매의 그, 그 상-, 원가를 줄일 수 있는 부분인데, 이러한 부분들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그런 방향성을 제시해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기업들이 이번에 데이터 분석 요청을 하셔서 거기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부분에 있어서 몰랐던 사실, 그다음 새로운 방향을 알-, 알게 된 부분에 대해서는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다만 아직까지는 국내에서 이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는 거에 대해서 익숙치 않은 것 같습니다. 중간 과정에서는 사실은 다들 조금 그 결과에 대해, 초, 초기 결과에 대해서 의아한 분도 계셨는데요. 저희가 그 분석된 결과에 대한 의미, 그리고 그걸 활용 방안, 방법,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들을 저희가 이제 같이 제시를 함-, 함으로써 거기에 굉장한 만족감을 많이 느끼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직접 현장에서 그 사 차 산업에서 가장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지원 분석해드리고 가공할 수 있는 부분을 지원할 수 있어서 어, 첫 번째로는 저희, 저희가 현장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었던 좋은 계기였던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그 간극을 우리 사 차 산업으로 진입하기 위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더 기업들에게 그 간극을 줄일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하는 데 적극 그 나아갈 예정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이제 혜택을 받은 기업들이 더 나아가서 스마트 공장을 적극적으로 도입한다든지 다른 사 차 산업의 여러 가지 지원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연계 작업도 같이 진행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참여하지 못했지만 오히려 그 좀 도움을 많이 필요한 중견기업들도 많이 있습니다. 중견기업들에게 데이터 바우처, 데이터 바우처 아니면 데이터 지원 사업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홍보할 예정입니다.